루틴 일의 이백육십 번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등차 수열에서 마이너스 백십팔은 몇 번째 항인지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. 자, 일단 규칙을 살펴보면 공차가 우리는 마이너스 삼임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고요. 자, 이를 통해서 에이엔을 구하면은 공차 마이너스 삼 엔에 첫째 항이 이십이 나오므로 자, 일을 대입해서 이십이 나오려면 자, 뒤에 이제 상수가 이십삼이 있겠죠. 자, 그럼 요 값이 는 우리는 마이너스 백십팔이 되는 n의 값을 찾아주시면 됩니다. 자, 따라서 삼 엔은 자, 백사십일이 될 테고 자, n의 값은 삼, 사, 십이에 삼, 칠에 이십일. 우리는 사십일 번, 사십칠 번째 항이 된다. 자, 정답은 사십칠입니다. 이어서 이백육십일 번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에서 첫째 항과 공차가 같은 등차 수열이다. 자, 그 말은 에이투는 자, 에이원 플러스 공차 D인데 자, 우린 D 대신에 우리는 에이원으로 바꿔 쓸게요. 즉 이 에이 플러스 자, 에이포는 에이원 플러스 삼 디인데 같은 방식으로 D 대신에 우리는 에이원을 대입해서 자, 사 에이 원. 자, 두 값을 합친 게 우리는 이십사이기 때문에 육 에이 원은 이십사가 되므로 자, 따라서 우리 에이원은 육이 되고 공차 또한 우리 육이 되겠네요. 자, 그럼 우리 에이엔은 공차가 육이기 때문에 육 엔. 자, 일 대입해도 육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에이엔은 육 엔이 되겠습니다. 자, 구하고자 하는 값은 에이의 오이므로 자, 육에다가 오를 대입해서 정답은 삼십이 되겠네요.